자, 그럼 모델 개선을 좀 해볼 텐데요. decision tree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이 있어요. 그 decision tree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뭡니까, 그 고분산. 다시 얘기하면은 decision tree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훈련 데이터에 대한 적합이 심해요. 그래서 고분산성을 갖고 있죠. 뭐가? decision tree가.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낮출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자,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제 bagging이란 방식입니다. 앙상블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실제로 뭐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자 하는 어떤 알고리즘인데 알고리즘을 이제 잘 엮어서 그쵸? 그러니까 성능이 좋지 않은 알고리즘들을 결합을 시켜서 그것을 가지고 종합한 결과 좀 더 좋게 만드는 그런 형태가 이제 앙상블이라고 하는 기법이 되는데, 앙상블 학습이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케이스로 일단 첫 번째 bagging이라는 방식이 나옵니다. 자, 용어를 일단 좀 정리를 해봐야 될 텐데요. 자, 거기 보시면은 bootstrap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죠. 자, bootstrap은 실제로 중복을 허용하는 resampling 방식, 이게 통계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중복을 허용하는 resampling 방식을 bootstrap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데이터 표본을 뽑을 때 중복을 허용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bagging이란 방식이 있는데, 이 bagging은 bootstrap aggregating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앞에 나와 있는 B하고 뒤에 나와 있는 bag, BAG. 이걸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bootstrap aggregating을 하는, 그렇죠? 그러한 작업을 하는 거 우리는 이제 bagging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bagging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훈련 데이터에서 bootstrapping한 이제 샘플에 대해서, 다시 중복 resampling한 샘플에 대해서 모든 변수를 선택해서 의사결정 트리를 여러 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의사결정 트리를 여러 개 만들었다. 그런데 각 트리가 전부 다 변수들을 똑같이 갖고 있다. 그러면은 무슨 문제 있어요? 의사결정 트리가 이제 분할이 돼서 이제 사용이 되는데, 문제는 선택한 변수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모든 트리가 실제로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상관관계를 이제 좀 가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종합을 해도 분산 효과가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bagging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분산을 줄이는 어떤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한데, 이런 어떤 상관관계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해결 못하는 그런 문제들도 실제로 있어요. 자, 일단은 bagging에 대해서 이제 특징을 하나 살펴보면, 하나의 예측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사용하잖아요. 여기 예측기가 있는데 여기에 같은 훈련 샘플을 여러 번 표본으로 샘플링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CPU의 multi-core, 그 다음에 뭐 프로세서 여러 개 있는 이제 병렬 프로세싱 환경에서는 학습을 진행할 경우에 예측기가 하나만 있는 건 아니죠. 코어당 이렇게 우리가 다 할당하니까 모든 예측기가 훈련을 마치게 되면 이걸 다시 어떻게 해요? 모아주죠. 그거 우리는 이제 이런 기법은 이제 앙상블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실제로 각 트리당 뭐 이렇게 학습을 했는데 그걸 다시 모아서 새로운 샘플에 대한 예측을 이제 만들게 되는 게 바로 이제 그 bagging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은 원래는 단일 트리가 있었는데 그 단일 트리를 여러 개로 만든 거예요. 트리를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나눠서 그거를 각각의 예측기한테 학습을 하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실제로 예측을 모아서 새로운 어떤 그 샘플에 대한 예측을 하도록 하는 그런 방식을 우리는 bagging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개별 예측기든 편향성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 트리에 대해서. 그런데 수집 함수를 이제 통과한 녀석은 실제로 다시 얘기하면 앙상블의 결과는 원본 dataset을 가지고 어떤 예측기 하나 가지고 훈련시킬 때보다는 실제로 편향성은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분산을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얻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랜덤 포레스트인데요. 자, bagging을 설명한 이유가 바로 랜덤 포레스트 때문에 이제 설명드린 거예요. 랜덤 포레스트는 특징 기반 bagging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의사결정 트리의 앙상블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 특징 기반 bagging 도대체 뭐냐? 자, 아까 얘기를 했을 때 bagging은 전체 특징을 다 쓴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특징을 선택적으로 써요. 그리고 무작위로 랜덤하게. 앞에 나와 있는 요 랜덤이란 말이 되게 중요하죠. 포레스트는 여러 개의 트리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이제 숲이 되는 거니까. 자, 숲을 구성할 때 트리가 어때요? 랜덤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내용 한번 봅시다. tree bagging이라고 하는 거는 의사결정 트리 모델의 단점 중인 고분산이라고 하는 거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실제로 단일 트리 쓰는 것보다는 좋은 성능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때 몇 가지 이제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 아까 bagging의 경우에는 상관관계가 이제 문제가 된다 그랬잖아요. 결국엔 트리를 여러 개 분리를 해놔도, 이렇게 이제 분할을 해놔도 분할의 효과가 크지 않다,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이제 상관관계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차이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bootstrapping 과정에서 resampling 하는 과정이죠. 거기에서 전체 P개의 변수 중에 무작위로 M개의 변수만 선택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10개, 예를 들어 10개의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 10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랜덤하게 몇 개만 뽑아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경험적으로 우리가 얻는 값들이 있는데, 분류기 문제에서는 주로 이 m개라고 하는 게 뭐냐면 전체 P의 square root, 루트 씌운 거예요. 그렇죠? 루트 P 값입니다. 자, 회귀 문제에서는 보통 이 m 값은 3분의 p 값입니다. 3분의, 그러니까 전체 개수 3분의 1로 나눈 값. 자, 그래서 경험적인 수치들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제일 많이 쓰고요. 자, 그리고 랜덤 포레스트에서 사용하는 이런 무작위성 주입은 실제로 트리를 아주 다양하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편향은 좀 손해 보는데 전체적으로 분산을 낮춰서 아주 훌륭한 결과를 얻게 해주는. 그리고 랜덤 포레스트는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뭐 competition이나 뭐 이런 거 보면은 대부분 랜덤 포레스트 기반으로 해서 많이 써요. 그래서 효과가 워낙 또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오니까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죠. 자, 랜덤 포레스트도 역시 트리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특징 중요도가 존재하겠죠. 무작위성이 이제 주입된 랜덤 포레스트 모델의 경우에는 좀 다른 부분이 뭐냐면 모든 특징에 대한 중요도를 측정을 합니다.
자, 우리가 앞서 아이리스 데이터 가지고 특징 중요도 볼 때 petal의 length 같은 경우에 아주 빠졌었잖아요. 그렇죠? petal width만 중요도를 가지고 있었죠. 근데 여기는 모든 특징에 대해서 중요도를 이제 측정하는 것이 또 decision tree하고 다른 부분이고요. 이런 특징의 중요도라고 하는 거는 각 의사결정 트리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거기에 중요도를 합한 후에 이걸 트리의 수로 이제 나눠요. 그래서 scikit-learn에서 사용하는 random forest classifier 같은 경우에는 이 중요도의 합이 1이 되도록 정규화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0에서 1 사이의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중요도에 대한 부분 볼까요? 그러면 자, 아이리스 데이터 로딩을 하고 나서 뭐 우리가 random forest classifier를 만드는데 이때 estimator는 500으로 일단 세팅을 해놓고요. 전체 프로세스 다 쓸 거고요. 피팅을 합니다. 자, 그러면 랜덤 포레스트가 feature importances라고 하는 특징 중요도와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꺼내줄 텐데요. 자, 우리가 요번엔 하나도 안 뺐거든요. 아이리스 데이터의 전체를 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리스 타겟, 아이리스 데이터에서 sepal length하고 width 다 포함시켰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때요? 지금 4개 다 나오죠. 값이. 예, 뭐 배제된 거 없어요. 다 실제로 중요도를 제공합니다. 자, 특징 bagging을 이용하는 tree bagging 모델 랜덤 포레스트의 학습 같이 보도록 합시다. Random forest classifier를 만드는데요. Estimator, 그 다음에 지니 불순도 계수, 그리고 노드에서의 최소 이제 분할 그 샘플 개수, 또 뭐 njob 다 세팅을 하고요. 자, 그리고 grid search 객체를 생성을 합니다. 기존에 있던 거 똑같이 쓰겠습니다. 파라미터에는 여기는 이제 max depth 정도 들어갔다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피팅. 자, 랜덤 포레스트 성능 개선할 때 뭐 파라미터 중에는 우리가 고려해 볼 만한 게 또 뭐가 있는지, 우리가 max depth만 지금 줬으니까 여기는 max features, 실제로 전체 몇 개의 feature를 max로 줄 거냐, feature가 예를 들어서 뭐 4,000개 정도 되는데 그거 다 쓸 거냐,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자, 이거는 아까도 뭐 잠깐 보셨지만 max features 같은 경우에 뭐 최적의 이제 분할 지점을 찾기 위해서 사용하는 특징의 개수를 만약에 n차원이면 루트 n. 전체 변수가 p개면 거기에 square root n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max features를 여러분들 이렇게 지정해서 쓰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estimator의 개수 같은 경우에 뭐 트리 개수가 많으면은 좋긴 좋겠죠. 그런데 예, 당연히 시간은 많이 걸리겠죠. 근데 이거를 일반적으로 100, 200, 뭐 500 이런 값들을 예, 많이 씁니다. 여기서 뭐 시각화를 하진 않았는데 보통 500개를 넘어가면은 이제 경험적으로 500개를 넘어가면은 차이가 거의 없어요. 대부분. 그래서 100, 200, 500 뭐 이 정도로 세팅해서 많이 씁니다. 자, min sample split 같은 경우는 예, 요것도 이제 중요한 이 hyper parameter 중에 하나인데, 자, 성능 개선을 위해서 이제 쓰는 hyper parameter, 예, 정확하게 하면 주요 파라미터가 아니라 hyper parameter가 되겠죠. 우리가 지정해서 써야 되는 예, 변수들이니까, 뭐, 예, 매개 변수니까. 자, 그러면 여기는 노드에서 이제 분할을 할 때 최소한 예, 몇 개가 돼야 되느냐라고 하는 게 결정하는 거잖아요. 이게 너무 적으면은 overfitting이 발생하죠. 또 이게 너무 크게 하면 underfitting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수치는 뭐 10, 30, 50 뭐 이런 식으로 줘서 수치를 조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랜덤 포레스트 모델 성능 측정은 뭐 의사결정트리 성능 측정하고 뭐 별반 다른 게 없죠. Grid search에서 best params를 봤는데 여기 max depth가 뭐예요? 예, none이 나옵니다. 지정하지 않는. 그래서 우리가 원래 뭐가 들어가 있었죠? 3하고 10하고 그리고 none 이렇게 넣었었는데 예, 얘가 베스트라고 지금 나왔네요. 자, 그럼 best estimator를 가지고 예, random forest best라고 하는 예, 객체를 만들어서 예측하시면 되죠. 그래서 xtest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예측하시면은 실제로 분류가 된 것들이 나올 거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여기서부터 accuracy score가 갑자기 어떻게 됐어요? 예, 0.85. 자, 그리고 confusion matrix의 수치들 앞에 거하고 이제 비교해 보시면은 차이가 확실히 나기 시작하죠. 자, 그리고 예, 확률. 예, 확률 기반 예측. 자, 그러면 여기에 클릭할 확률이죠. 클릭할 확률을 저장하시고, 자, 그 클릭할 확률을 가져다가 ROC 커브를 그리기 위한 예, ROC 커브에다가 실제로 관측값과 예측 확률을 주시면 여기에서 FPR, TPR 얻으실 수 있고요. 원래는 얘가 3개가 넘어요. 얘가 요 자리가 바로 thresholds.
임계값이죠. 자, 그러면은 또 AUC와 관련되어 있는 스코어를 역시 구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이거를 그대로 앞서 이제 했던 부분이죠. 자, 그림을 그렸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와요? 자, 분명히 이 결과를 보시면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아까는 AUC가 0.7 정도 돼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더 어때요? 1에 가까워졌죠. 그러니까 성능이 더 좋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random forest classifier는 decision tree보다 분명히 더 좋은 성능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강점이 있는 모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